할렐루야. 오늘 여러분은 예배를 일주일이면 몇 번쯤 드리시나요? 그 믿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뭐 다르죠. 제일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은 모든 예배 다 참석하는 거죠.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거듭나서 그렇게 신앙생활 했거든요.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새벽 예배, 낮 예배, 밤 예배, 철야, 수요 예배, 뭐 전 예배를 열 번이 넘더라고. 일주일에 다 참석하니까. 그러니까 원체 세게 받은 거예요, 은혜를. 예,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, 그 힘들어서 하겠어요. 더군다나 학생이 시간도 없는데. 예, 근데 거의 또 밤에는 처리하고. 자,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은혜 받기 전에는 교회 다녔어요. 다니다 말다, 다니다 말다 할 때 주일날 겨우, 겨우 주일날 나갔어요. 그것도 너무 추우면 안 나가고 또 뭐, 뭐 비 오면 안 나가고. 내 믿음이 비를 못 이긴 거예요. 추위도 못 이기고. 그러면 이제 그게 한번 빠지면 그냥 계속 쉬면은 또 한참 쉬죠. 이제 그럴 때 또 누가 나를 잘 챙겼어야 되는데 가자고. 잘 안 챙기니까 그냥 뭐 안 다니다가 이제 또 나가면 새신자상 또 새로 타고 새로 타고 이제 그런 기억이 여러 번 있었는데, 자, 새벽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나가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, 아니 새벽 예배도 안 다니면서 무슨 천국을 간다고 그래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이렇게 말했다면 그 말이 맞을까요? 틀릴까요? 지금 그분들의 의견은 적어도 천국 가려면 새벽 예배는 꾸준히 다녀야 되지 않겠냐, 그 의견입니다. 자, 좀 낮출게요. 새벽 예배는 못 나가지만 주일 낮, 밤, 수요 예배, 철야. 그러니까 일주일에 네 번 정도의 정규 예배는 내가 드린다. 자, 그분들이 하는 얘기입니다. 아니, 일주일에 네 번도 정규 예배도 안 드리면서 무슨 천국을 간다고 그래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마. 이렇게 말했다면 그 말이 맞을까요? 틀릴까요? 자, 좀 더 낮춰보겠습니다. 그냥 주일 대예배는 한 번도 안 빠져요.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딱 대예배를 드리는 분 얘기입니다. 아니, 주일날 대예배는 드려야지. 대예배도 안 드리면서 무슨 천국을 간다고 그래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마. 라고 하면 맞을까요? 틀릴까요? 자, 너 더 낮추게, 더 낮추겠습니다. 교회는 못 나갑니다. 그렇지만 예수는 믿습니다. 아니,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이 무슨 천당을 간다고 그래. 나는 교회는 안 가지만 예수는 믿어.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은 맞을까요? 틀릴까요? 어떻게 더, 어떻게 더 밑으로 <laughs> 내리기는 좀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 생각은 누구 얘기가 가장 맞을까요? 새벽 예배팀, 정규 예배 네 번 팀, 주일 대예배팀, 아니면 그냥 안 나가지만 믿고 있는 팀. 자, 이 얘기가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목사로서 어, 이제 인생을 내 나름 알고 판단하고 내린 그런 그 결론 중에 하나가, 돈을 벌까 못 벌까 다 그거 이해해요. 벌면 좋고 못 벌면 다음에 벌면 되잖아요. 진급이 될까 안 될까 그거 이해해요. 진급되면 좋지만 안 되면 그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. 합격을 할까 안 할까 그거 이해해요. 하면 좋지만 안 하면 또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. 뭐 취직을 할까 사업을 할까 그거 이해해요. 뭐 취직에 살, 먹고 살든 뭐 사업에 먹고 살든 무슨 상관이에요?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뭐 좋은 옷을 입을까 안 좋은 옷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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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러지 사실은 <laughs> 별거 아닙니다. 난 진짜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? <laughs> 새 옷과 헌 옷의 차이가요, 한 번 입고 세탁하면 헌 옷이에요. 예, 새 옷, 헌 옷 그 차이가 납니까? 처음 입는 날만 조금 차이 날까? 그 다음에 한 번만 세탁하면 마찬가지잖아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러나 구원은 양보할 수 없어요. 구원은 양보할 수 없어요. 아, 천당 갈지 못 갈지 아유 모르겠어요. 가봐야 되죠. 가면 좋지만 못 가면 어떻게 할게. 이거는 이거는 차원이 달라요. 그래서 저는 누누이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. 뭘 하든, 뭐 공부를 하든 직장을 하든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살림을 하든 좋다. 구원은 받아놓고 해라. 지금 이 방송을 유튜브로 보는 여러분도 구원은 받아놓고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. 어쩌면 이 방송이 구원받기 위해서 에, 보는지도 모르니까. 그러면 구원받기 위해서 본다면 아직 못 받은 거잖아요. 구원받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어떻게 구원받습니까? 자, 그것에 대해서 성경에 많은 요구가 있는데 아주 쉬운 요구입니다. 간단합니다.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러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. 간단해요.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. 예수 믿으면 왜 구원을 받느냐? 예수 믿으면 여러 말이 있어요. 영접하는 자, 그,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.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거예요. 왜 부모의 재산을 자식에게 줍니까? 자식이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. 자식이기 때문에. 잘나서 똑똑해서 착해서 아니요. 자식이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. 하늘나라 상속도 원리적으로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성경의 그 말 한마디로 끝나버리면 간단한데, 아, 이런 말이 또 있어요. 그거보다 더 진전된 얘기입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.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아까는 믿으면 된다고 그랬어요. 이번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요 얘기입니다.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면 완벽하잖아요. 그런데 굳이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채 구원받을 거라고 어거지 개기지 말자, 그거죠. 제 말은. 왜? 구원에 관한 하는. 그러니까 믿었어요. 구원받았어요. 성령 받았어요. 완벽해요.
이거 완벽하게 해놔야지. 믿기만 하고 성령은 놔둔 채 받을 거라고 계속 그렇게 하지 말자 그죠. 왜? 구원은. 그럼 왜 목사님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세요? 솔직히 예수님의 이름이 뭡니까? 이름 뜻이 예수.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예수라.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주에서 구원할 자입니다. 예수 구원할 자. 왜, 왜 오셨습니까? 구원하러 오셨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쓰시 이 땅에 오신 목적, 우리 구원입니다. 하나님이 보실 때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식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식으로 보십시오. 그러면 정말 구원을 받아야 된다. 거기에는 다른 이유를 제기하면 안 된다. 공부 못해도 이해하고, 돈 못 벌어도 이해하고, 건강하지 못해도 이해하고, 좋은 옷 못 입은 것도 이해하고, 키가 적은 것도 이해하고, 모든 것 다 이해하나 구원 못 받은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. 구원은 주님이 하신 말 가운데 가룟 유다에게 잊혀지지 않아야 되는, 너는 차라리 이 땅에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다. 왜 유다에게만 그런 말을 했을까? 유다가 잘못한 것보다 더 잘못한 게 많잖아요. 성경에 보면 유다보다 더 잘못한 사람, 그게 탕자예요. 어, 그런데 탕자한테는 그런 말 안 하잖아요. 왜 그래요? 회개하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. 가룟 유다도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주님이 그런 말 안 했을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왜 했냐? 자살해서 지옥 갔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죠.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험하게 한 말, 이렇게 주님이 험하게 한 말을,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다는 아닌데 자살해서 죽은. 그래서 구약은 사울왕이고 신약은 가룟 유다예요. 사울왕은 하나님이 그런 말 했잖아요. 내가 너를 왕 삼은 걸 후회한다. 그러니까 왕 삼은 걸 후회한다? 그 왕 삼은 걸 그 자체만 갖고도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나중에 사울이 자살해서 죽잖아요. 아, 그래서 최악의 말을 주님으로부터 듣는 사람에게 인간이 하는 잘못 하나는 자살이다. 그 말은 구원받지 못하는 행동이다. 자, 그럼 뒤집어 봅시다. 회개하고 구원받았습니다. 태어나기를 잘한 인생입니다. 전도가 뭡니까? 교회 다니게 하는 거, 예수 믿게 하는 거? 맞습니다. 전도가 뭔지 아세요? 이 땅에 안 태어났으면 더 좋을 뻔한 사람을 이 땅에 태어나기를 잘한 사람으로 바꿔놓는 것. 그게 전도입니다. 그렇다면 다시 예배로 가져올게요. 적어도 여러분이 예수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주의 전에서 드려지는 예배에 어떤 사정이 없는 한 우선순위를 두고 예배 드리는 모습은 아름답지 않을까요? 그것이 대예배뿐만이 아니고 저녁 예배든 철야 예배든 새벽 예배든 가능하면 예배 빠짐없이 참석해서 여러분의 구원의 증명을 안팎으로 증거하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